자, 재산보다 채무가 더 많은 경우 상속 포기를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요, 조심하셔야 될 것이 있습니다. 상속 포기를 한다면 모든 재산을 다 받지 못하는 것처럼 보이는데 그렇지는 않습니다. 뭐냐면요, 사망보험금은 받을 수가 있습니다. 가령 아버지가 당신을 위해서 계약자 피보험자가 돼서 사망보험금 십억 원을 놓고 돌아가셨다. 근데 채무가 삼십억 원이다. 그러면 상속 포기함으로써 아버지한테 발생된 상속, 그 상속되는 상속 그 사망시 보험금 십억 원을 못 받을까 봐 전전긍긍하시는데 그럴 필요 없습니다. 왜냐하면요, 아버지가 가입했다 하더라도 민법상 보험금은 상속재산이 아니라 상속인들 고유의 재산입니다. 피상속인 아버지 재산이 아니라는 것이죠. 상속 포기를 하더라도 다 누가 받습니까? 바로 자녀가 다 받을 수가 있다는 것이죠. 하지만 그 받았으니까 상속세는 또 못 피한다. 간주 상속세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법상 상속세는 내야 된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하지만 가입을 잘한다면, 아버지가 아버지를 위해서 가입하지 않고 자녀나 배우자가 아버지를 위해서 가입한다면 상속세도 없고요. 그 다음에 상속포기에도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물론 아버지가 계약자 수, 수익자 피보험자, 수익자는 안 되겠죠. 계약자 피보험자로 가입했다. 그것은 당연히 계약자 변경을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수익자 변경을 할 필요가 있겠죠. 그래야만 상속세를 십억, 이십억 안 낼 수가 있습니다.